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좀 텀이 짧게 2주 만에 <laughs> 저희가
네.
아, 마스크 안 계세요.
예.
마스크.
아, 자신감 넘치네.
자신감 넘치는데.
그래요.
<laughs> 오늘은 저희 그 책이 아니고 영화로 예, 선정을 했고 저희 이제 새 멤버이신
네.
네. 두 번째죠, 지금. 두 번째로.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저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압도적 조회수로 <laughs> 칸투칸 유튜브에서 가장 낮은 조회수들을 <laughs> 기록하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를 보면 컨텐츠 만든다고 제품을 이렇게 그냥 찍어놓은 짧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Absolutely. 예, 예.
그런 게 조회수가 한 20개 정도 나오는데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보는 거겠죠?
네. 네, 그쵸.
저희가 그 조회수랑 거의 마당하게 하고 있어요. <laughs> 보는 사람만 보는 유튜브인데 혹시 이제 뭐 단 한 분이 보시더라도 보셨으면 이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 보시고 나서 댓글 안 다시는 분들이 예, 있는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이제 뭐 문제들이 많거든요.
댓글. 네. 달릴까봐 사실 좀 무섭기도 한데, 왠지. 예.
제가 유튜브 보니까 음량도 좀 문제가 있고 저희 지금 이제 구성도 조금 문제가 있고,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일하다가 내려와가지고 막 이렇게 찍다 보니까 다음번에 할 때도 뭔가 이렇게 개선되기보다는 급하게 내려와서 찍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밑에 배경을 좀 바꿔주세요, 음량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건의를 주시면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조금씩 나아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제목은 네, 아메리칸 뷰티.
아메리칸 뷰티입니다.
예, 워낙 유명한 영화가 그래가지고 저도 너무 어렸을 때 보고 이번에 다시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본격적인 영화 얘기하기 전에 늘 했던 대로 저희 닉네임 다들 또 생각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닉네임을 각자 또 정해서 예, <laughs> 공지를 하고 그 다음에 영화 얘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저부터 할게요.
닉네임, 네.
저 당근 하겠습니다.
아, 좀 많이 애로사항을 많이 겪으셨나 보네요.
네. <laughs> 당근 하겠습니다. 당근.
예, 저는 이 영화에 이제 또 등장한 인물이자 가장 핵심적인 인물인 안젤라로 <laughs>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음. 저는 오랜만에 반팔을 입었으므로 반소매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저도 그 영화의 핵심이 되는 장미로 하겠습니다. 장미.
아, 장미.
네, 장미.
아, 장미.
<laughs> 장미로 하겠습니다.
오, 장미 입에서 뽁 나올
장미.
어울리는데?
때 너무 좋던데, 나.
예.
<laughs> 입에서 뽁 나올 때, 아.
장미를 닮으셨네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지금.
그러면 저희 이제 영화 얘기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영화 얘기는 뭐 늘 했던 대로 각자 영화에 대한 감상을 얘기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뭐 토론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또 토론해보는 식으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영화 추천해 주셨으니까 또, 예, 당당하게 또 맨 얼굴로 자신감 넘치게 또 이제
네.
아, 지금 살짝 미국 감성 있습니다, 지금.
예, 남미 쪽 감성 좀 있는 것 같아요.
남미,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국 감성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추천을 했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를 영화를 고등학교 졸업하고 친구들하고 이제 극장에서 봤거든요. 남포동 부산 극장 가가지고. 근데 그때 영화가 후보가 있었거든요. 아메리칸 뷰티, 섬 혹시 아십니까?
음,
김기덕 감독의
성,
김희덕 감독의 섬.
네, 섬. 네, 하고 또 몇 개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저희가 그때 이제 포커스는 그거였거든요. 야한 거.
아.
아,
그래서 <laughs> 이 아메리칸 뷰티가 그 그림만 보고 야한 영화인 줄 알고 섬을 볼까 이거를 보고 엄청 친구들끼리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봤죠.
아,
아메리칸 뷰티를. 근데
섬이 더 야하긴 해도 보고 났으면 더 찝찝했을 거야.
네.
음,
근데 이 아메리칸 뷰티 그림 자체가 이건 무조건 야하다 해가지고 봤는데 이해를 못했어요.
포스터가,
보면서.
음,
다 끝나고 나서 무슨 영화인지도 모르겠고 우리는 야한 걸 보려고 봤는데 야한 거는 나오진 않고 뭐 이상한 내용이 나오니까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제 조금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이 영화에 대해서 이제 우연찮게 뭐 어디 책을 보든가 뭐 리뷰를 보든가 하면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라는 어떠한 그런 거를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보게 됐는데 제가 이 40살에 이 영화를 딱 봤을 때는 아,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이 개개 그 영화 속에 나온 인물들에 대한 그런 고충들을 좀 알겠더라고요. 뭐 제가 겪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공감을 서게 되고 그리고 이 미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그런 문화에 대해서를 조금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이번에 보면서도 느꼈지만 아직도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이 미국 중산층에 대한 그런 문화를 조금 이해가 안 갔지만 한 가지 느꼈던 거는 서로에 대한 다양한 존중을 해야 된다라는 걸 확실히 조금 느꼈습니다. 이 영화가 막장이긴 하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조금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블랙 코미디라는 장르였고 아직도 저한테는 <laughs> 조금은 해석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좀 내려졌습니다. 이 영화가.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뭐예요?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제가 여기서 딱 한 장면에서 눈물을 흘렸거든요, 진짜.
눈물을 흘렸다고요?
네, 여기서
이 얼굴. <laughs>
아메리칸 뷰티 보고 울었던 사람.
캐서린 그 와이프가 들어왔을 때 그
그러니까요.
아, 제일 마지막에
옷을 자꾸 통과할 때 그 감정이 이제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 사람이 이제 총 들고 죽이러 왔지만 남편이 죽었을 때 그 아직도 제 감정이 이제 눈물이 좀 날라는데 그때
음. 진짜 눈물 약간 흘리려고 했는데. 하지 마! <laughs> 눈물이, 눈물질이야.
제가 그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거기 저도 인입이 돼가지고 그때 눈물을 엄청 흘렸어요.
아, 아네트 베닝.
아네트 베닝.
네.
그 감정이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요.
아네트 베닝.
내가 겪어보진 못했지만 그 감정을 알겠더라고요.
음,
그 가족의 애틋함. 내가 그러니까 자기가 숨겼던 거를 진짜 이제 진심은 사랑이었던 거죠. 너무 아름다움이 넘쳤던 그거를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서야 알았을 때 대성통곡하는 장면을 보면서 이제 그 옷을 딱 남편의 옷을 부여잡고 울 때 그때 이제
음.
어,
눈물을 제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장면이. 근데 내가 아마 10년 전에 이걸 봤으면 또 그 부분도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약간 눈물도 안 흘리고 그냥 뭐 넘어갔을 거라 생각하는데 조금 나이가 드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이 되더라고요.
음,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영화가 기본적으로 이제 남자 주인공이 어쨌거나 딸의 친구를 탐한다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그렇고 에 혹해 있다라는 설정만 알고 있어서 걸렀던 영화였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보는데 제가 걸렀을 당시에는 케빈 스페이시에게 그런 스캔들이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아, 그 가수는 노래 따라가고 <laughs> 배우는 영화 따라간다고.
음,
그래서 이제 스캔들이 터지고 실제로
<laughs> 어,
아, 성,
피해자라고 고소가 진행이 된 게 세 건인가 그렇게 있는데 두 건은 당사자가 사망했고 한 건은 뭔가 그게 증거 쪽에서였었나?
음,
뭔가 취하가 돼가지고 어쨌거나 법적으로는 무죄인데 이번에 영국인가?
음,
다른 국가에서 다시 고소가 진행, 다른 피해자로 다시 또 똑같은 혐의로
음.
그 연기가 너무 리얼하긴
고소가 진행되고 있대요.
그러니까 어쩐지.
하더라. <laughs> 진짜 눈빛이 와 장난 아니더라 진짜.
다른 영화보다 대통령의 연인이라고 마이클 더글라스랑 나오는 다른 영화가 하나가 있는데 거기서 배우를 처음 봤고 아마 그거 말고는 별로 본 게 없어서 그 진짜 딱 대통령의 연인에 나오는 아네트 베닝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훨씬 더 히스테릭한 장면이라던가가 많잖아요.
음,
그래서 배우들 연기 보는 거는 확실히 재밌었고 그리고 미국 중산층을 그리고 있는데 개가 없잖아요.
귀엽죠.
아,
화목하지 않다는 증거죠.
음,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그러고 보니까 정원은 가꾸고 있지만 개는 없다라는 게 자기 소파에 음료 흘릴 뻔 해가지고 뭔가 진행되려고 하다가 끊는 장면이 있잖아요.
아,
네,
걔가 쇼파 물어뜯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면이라던가 이제 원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조금 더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데 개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음,
뭐 정말로 훈련을 잘 시켜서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기는 한데 조금 더 식물보다는 통제를 벗어나는 존재니까 그래서 전형적인 미국 중산층의 가정을 다루고 있지만 개가 없는 건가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었거든요.
음,
음. 주인공 레스터가 이제 계속 남들한테 끌려가는 삶을 살다가 리키를 만나서 대마초를 피우고 이러면서 뭔가 자기 스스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생각이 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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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삶의 주도권을 찾는 느낌이 있긴 하죠.
예, 예. 예, 그 리키를 보면서 이렇게 좀 느끼는 거지. 그 뭐 뒤에서 대마초 피우고 있는데 와가지고 너 왜 그래
네. 네, 와이프가,
그만두겠습니다.
아니다 너 그만둘게요 그렇게 바로 얘기해버리는 그런 어떤 모습 속에서 저는 일단 아무래도 이제 그 나이가 있으니까 레스터의 감정이입을 해서 좀 많이 보게 됐고, 이제 저는 이 영화의 줄거리가 죽는 걸로 시작해가지고 끝나지만 사실은 마무리가 죽음이지만 계속 회복돼 가는 과정이라고 좀 보이더라고요.
아, 아, 음,
저는 이 영화 한 10번 넘게 봤거든요.
아,
아, 진짜?
어,
진짜요?
네, 저 약간 좀 비디오 kid라서 그 영화 이 되게 싫어하는 영화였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때 이 케빈 스페이시가 이걸로 남우주연상 아카데미 받았잖아요.
음.
근데 이때 제가 좋아하는 영화가 많이 많았었어요. 그때 식스센스 나왔고
음.
아.
그린마일도 나왔고 그 다음에 허리케인 카터도 나왔었거든요.
아,
어,
근데 이 영화가 싹쓸이, 이 백인 쓰레기 영화가 싹쓸이 제 입장에서는 저 그때 완전 약간 힙합에 미쳐있을 때라서.
음,
그리고 덴젤 워싱턴이 아마 허리케인 카터로 남우주연상을 받고 그 다음에 그린마일도 그 주인공이 흑인이잖아요.
음. 음.
톰 행크스랑 같이 이제 듀엣으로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예.
예, 무슨 뭐, 예, 죄수랑, 예,
덩치 큰 흑인이에요.
네네.
간수랑, 예, 예.
예, 그게 작품상을 받고 혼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덴젤 워싱턴 받아야지. 이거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별표 아, 예.
처음에는 저도 섹슈얼로 접근했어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장미 씨 너무 궁금했는데 그래서 이제 보다 보니까 뭐 그때는 사실 뭐 미국 중산층이고 뭐 알겠어요. 그냥 대단한 영화구나 하다 보니까 처음엔 한 두세 번 정도는 이해 안 가서 몇 번 더 보고 가족 행복이 뭔가 뭐 이랬는데 이제 이번에 보니까 일단 제일 처음 놀란 건 거기서 케빈 스페이시가 저보다 어립니다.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실제 배우의 나이가 아니면 극중의 나이가
아니
극중의 나이가
그 극 중에 만 하나인가 이렇게 둘 나오나, 네, 그렇게
극중 나이가 저보다 어려요. 42이잖아. 그러니까
42로 나와요?
나오더라고요.
미국 나이로 쳐도 뭐 한국 나이 만 이런 거 빼도 최소 동갑이야.
네.
아 완전 열받더라고요.
그렇네.
<laughs> 네, 제가 이걸 쭉 보면서 그래 뭐 전 이제 가족이랑 뭐 이런 이야기 이제 뭐 그다음 배우의 그 성적 취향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뭐 그다음에 아까 그 마지막에 그런 가족적인 행복 뭐 이런 거에 대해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약간 다른 쪽으로 말씀해 드릴게요.
야. 네. 음.
이 영화 보면 특징이 있어요. 로케이션이 막 많지가 않거든요. 학교도 몇 번 안 나오고 집만 나오고 집만 나오는데 제가 이게 나이가 드니까 좀 보이는 게 딱 첫 장면에 그 집 입구 딱 나오잖아요.
아, 맞네, 맞네. 예.
그 빨간 대문.
음.
빨간 대문에 파란 창에 하얀색 벽이거든요. 이 성조기입니다. 그냥 미국이에요.
아,
그냥 미국. 완전 이쁘게 꾸며놓은 그냥 미국 국기예요. 이게 성조기.
아,
딱 들어가면 식사 장면 나오잖아요.
예, 예.
그것도 미국이에요. 파란 벽에 빨간 장미, 뿌옇고 하얀 조명.
아,
미국이에요. 근데 이게 이래 보이더라고요.
어,
겉으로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잘 지어놓은 뭔가 상징이지만 안에 들어가면 그렇지 않다.
음, 음,
밥 먹을 때 완전 우울한 옛날 노래 나오잖아요.
음,
그 미국은 지금 약간 맛이 간 상태다.
음,
예. 그리고 그 소파 있잖아요.
음,
이탈리아 실크 소파라 그러잖아요.
음,
가로 세로 스트라이프예요. 그것도 성조기에 들어가 있는 문양이거든요.
음,
차는 벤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게 캠리잖아요.
음,
미국 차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 되게 물질적으로 풍요해 보이고 잘 사는 것 같지만 결국 다 허상이라 이거. 너희 거 아무것도 없다.
음.
벽면은 겉은 그립 막 그럴싸하게 보여도 안에는 분위기가 우중충하고 옛날 노래가 흐르고 옛날 영광을 아직 그리워하고 있다.
자, 오늘은 우리 그 영화 아메리칸 뷰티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해봤고, 사실은 이제 포맷을 조금 바꾸고 싶은 게, 다음 저희 찍은 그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보니까 서부전선 이상 없다 책을 읽지 않는 분들은
예. 네. 네. 네.
이해할 수 있는.
아예 이해를 못하겠고, 읽었더라도 예전에 읽은 사람들은 아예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얘기를 좀 줄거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오늘 좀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하기 싫어서 혹시나 지나가다가 이 영상을 보시게 된 분은 꼭 문제점이 뭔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문제점들을 하나씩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네 음절로 끝날 것 같은데요.
인간이 문제면 인간을 바꿔야지.
재미없다. <laughs>
그럼 재밌게 해야죠. 재미없으니 그러니까 재미가 왜 없는지,
어떡해.
네.
재미가 왜 없는지를 적어주셔야죠. 그래서 저희가 조금씩 이렇게 발전하고 나아지는 이런 북톡 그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좀 꼭 좀, 댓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